마음이 불편한 사람과는 거리를 두어야 하는 이유. 법정 스님의 법문에서는 인연에 대해 이렇게 전하십니다. 모든 만남이 다 좋은 인연은 아니며 때로는 떠나보내는 것도 지혜라고 하십니다. 누군가를 만난 뒤 마음이 불편하고 찝찝하다면 그 관계를 정리하십시오. 그 직관은 거의 틀리지 않습니다. 상대가 누구든 겉으로 잘못한 것이 없든 얼마나 오래 알고 지냈든 상관없습니다. 당신의 마음이 편치 않았다면 그것으로 이미 답이 나온 것입니다. 내가 예민한 걸까? 내가 뭘 잘못한 걸까? 이런 질문으로 스스로를 의심하지 마십시오. 부처님께서는 자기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해야 할 존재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. 주인공은 엑스트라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. 불편함을 주는 사람을 굳이 내 인생에 남겨둘 이유는 없습니다. 마음이 불편한 사람은 설명 없이 멀리하십시오. 그것은 무례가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는 자기 보호입니다. 법정 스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무소유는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것이다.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그런 사람을 만나지 않는다고 해서 당신의 인생이 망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불필요한 잡음이 사라지고 내 삶은 더욱 맑고 선명해질 것입니다. 진정한 인연은 서로를 편안하게 만드는 관계입니다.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평안하고 헤어져도 여운이 따뜻한 사람, 그런 사람들과만 함께 하십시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.